논어 제구 편 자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논어 제구 편 자한 구 다시 일. 인과는 더불어 한 공자. 자한 언니 여명 여인. 공자께서는 이익과 천명에 대해서는 드물게 말씀하셨지만 인과는 더불어 하셨습니다. 구 다시 이. 내가 무엇을 잡아야 할까? 달항당인왈 대제공자 박학이 무소성명 자문지 위문제자왈 오하집 집어호 집사호 오집어의. 달항마을의 사람이 말했습니다. 위대하시구나 공자시여. 널리 배우셨으나 명성을 이룬 곳은 어디에도 없구나. 공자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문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잡아야 할까? 말고삐를 잡아야 할까? 활을 잡아야 할까? 나는 말고삐를 잡을 거야. <clears throat> 구 다시 삼. 나는 대중의 방식을 따르겠습니다. 자왈, 마면, 예야, 금야순, 검, 오종중, 배하, 예야, 금배호상, 태야, 수의중, 오종하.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베로 짠 면류관을 쓰는 게 예법에 맞지만 요즘에는 명주로 면류관을 쓰는 게 검소하니 나는 대중의 방식을 따르겠습니다. 신하가 임금을 뵐 때는 당 아래쪽에서 절하는 게 예의인데 오늘날엔 당 위에서 절을 하니 지나친 겁니다. 비록 대중의 경우와는 어긋나지만 나는 당 아래에서 절하는 걸 따르겠습니다. 구 다시 사. 자신만의 고집을 부리지 않으셨고 자절사, 무의, 무필, 무고, 무의, 무아. 공자께서는 네 가지 일을 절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기만의 뜻을 앞세우지 않으셨고 반드시 해야겠다는 게 없으셨으며 자신만의 고집을 부리지 않으셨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구 다시 오. 문왕께서는 이미 돌아가셨지만 자외어광 왈 문왕기몰 문부제자호 천지장상 사문야 수사자부득여어 사문야 천지미상 사문야 광인이여 여하. 공자께서는 광 땅에서 두려움을 겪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문왕께서는 이미 돌아가셨지만 이 문화는 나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하늘이 앞으로 이 문화를 없애려 했다면 뒤에 죽은, 죽을 사람인 나는 이 문화에 참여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하늘이 아직 이 문화를 버리지 않았으니 광땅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구 다시 육. 태제가 나를 알겠는가? 태제 문어자 공왈, 부자 성자여 하기다능야, 자공왈, 고천종지장성 우다능야. 태제, 재상의 관직, 태제가 자공에게 물었습니다. 자네 스승님은 성인이신가? 어찌 그렇게 다방면에 재능이 있으신가? 이에 자공이 대답했습니다. 참으로 하늘이 내려주신 성인이시고 또 다방면에 재능이 있으십니다. 자문지왈, 태제지하호, 오소야천, 고다능비사, 군자다호제, 부다야. 공자께서 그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태제가 나를 알겠느냐? 나는 젊어서 비천하였기 때문에 다방면의 비루한 일에 능할 수 있었지. 군자에게 재능이 많을 필요가 있겠느냐? 많을 필요는 없단다. 구 다시 칠. 나는 관직에 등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례왈, 자운, 오불시, 고예. 금례가 말했습니다. 스승이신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관직에 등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방면의 재능이 있단다 라고 하셨습니다. 구 다시 팔. 내가 아는 게 있겠습니까? 자왈, 오유지호제, 무지야, 유비부문어아, 어야, 공공여야, 아고기양단이 가런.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는 게 있겠습니까? 아는 게 없답니다. 어떤 어리석은 사람이 나에게 물어보면 머릿속이 텅 빈 것 같습니다. 그럴지라도 나는 처음과 끝인 양단을 두드려 최선을 다해 알려주려 한답니다. 구 다시 구. 하도가 나오지 않으니 자왈, 봉조부지, 하불출도, 오의의부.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봉황새는 오지 않고 황하에서도 상스러운 그림인 하도가 나오지 않으니 나는 끝났습니다. 구 다시 십. 공자의 예의. 자견 제세 자면의 상자여고자 견지 수소필작 과지필추. 공자께서는 상복을 입은 사람이나 면류관을 쓰고 관복을 입은 사람과 장님 등을 만나게 되면 비록 그들이 젊어도 반드시 경의를 표하며 일어나셨고 그들을 지나치실 때에는 반드시 재빨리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구 다시 십일 안연의 탄식. 안연위연 탄활, 앙지미고, 찬지미견, 첨지제전, 호런제후, 부자순순연선유인, 박아이문, 야가이례, 욕파불능. 공자의 제자 안연이 서글프게 탄식하며 말합니다. 우러러 볼수록 더욱 높으시고 파고들수록 더욱 견고하십니다. 바라보면 면전에 계시다가 돌연 뒤에 계십니다. 스승님께서는 차근차근 사람들을 잘 이끌어 주시고 학문으로서 나의 지식을 넓혀주시며 예로서 나를 단속해 주시니 그만두고자 해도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기갈오제, 여유소립타기, 수욕종지, 만류야의. 이미 나의 재주를 다 써버리면 이제는 자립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지만 그럴 때마다 우뚝 앞을 가로막고 서 계십니다. 비록 따르고 싶어도 어떻게 따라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구 다시 십이 설마 내가 길바닥에서 죽기야 하겠느냐? 자질병, 자로사문인위신, 병간, 왈. 공자께서 질병에 걸리시자 제자 자로가 문하의 제자들을 장례를 치를 가신으로 삼았습니다. 병에 약간의 차도가 있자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의제 유지행사야 무신이위유신 오숙이 기천호 차여여 기사어심지수야 문영사어이 삼자지수호 차여종부득대장 여사여, 여사어도로호. 오래되었구나. 유, 자로가 거짓 행각을 한지가 말이다. 가신이 없으면서도 가신이 있는 것처럼 하다니. 내가 누구를 속이겠느냐? 하늘을 속이겠느냐? 나는 가신의 손에서 죽는 것보다 차라리 너희 손에서 죽은 게 낫지 않겠느냐? 또 나의 장래를 성대하게 치르지 못하더라도 설마 내가 길바닥에서 죽기야 하겠느냐? 구 다시 십삼 그걸 팔아야지. 자공왈 유미옥어사 온독이장저 구선고이고저 자왈 고지제 고지제 아대가자야. 제자 자공이 스승 공자에게 여쭈었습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옥이 있다면 궤짝에 숨겨 보관하겠습니까? 아니면 훌륭한 상인을 구하여 파시겠습니까? 공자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을 팔아야지. 그걸 팔아야지. 나는 제값을 쳐줄 상인을 기다릴 거야.
구 다시 십사. 무슨 누추할 것이 있겠느냐. 자욕거구이 호괄 누여지하 자활 군자거지 한우지유. 공자께서 오랑캐 땅 구이에 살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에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누추할 텐데 어찌 사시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가 사는데 무슨 누추할 것이 있겠습니까? 구 다시 십오. 음악이 바르게 되었고 자활 오자위 반노 연후악정 아송각득기소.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위나라에서 노나라로 되돌아오고 나서야 음악이 바르게 되었고 아, 귀족의 노래, 송, 종묘제례악이 각각 제자리를 찾았답니다. 구 다시 십육. 술로 인해 곤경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자활, 출즉사 공경, 입즉사 부형, 상사 불감불면, 불이주곤, 하유아재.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집 밖에 나가면 벼슬이 높은 삼공과 구경을 섬기고 집안에 들어오면 부모 형제를 섬기며 장례를 치를 때는 정성을 다해 힘써야 하고 술로 인해 곤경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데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구 다시 십칠. 불사주야. 자제천상활 서자여사부 불사주야. 공자께서 강가, 강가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이 흘러가는 것이 이와 같습니다. 밤낮을 그치지 않는답니다. 구 다시 십팔. 마치 여색을 좋아하는 것처럼. 자활 오미견 호덕여 호색자야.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덕을 좋아하는 것을 마치 여색을 좋아하는 것처럼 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구 다시 십구. 학문을 하는 것은 비유하자면 자활, 비여위산, 미성일괴, 지, 오지야, 비여평지, 수복일괴, 진, 오왕야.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학문을 하는 것은 비유하자면 산을 쌓는 것과 같으니 한삼태기의 흙을 붓지 못하고 그만두어도 내가 그만둔 겁니다. 비유하자면 땅을 평평하게 고르는 것과 같으니 비록 한삼태기의 흙을 부어서 나아갈지라도 내가 나아가는 겁니다.
구 다시 이십 실천하는 안회. 자왈 어지이 불타자 기회야여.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언가를 말하여 주면 그것을 실천하는 데 게으르지 않는 자는 안회일 겁니다. 구 다시 이십일 애석하구나. 자위 안연왈 석호 오견기진야 미견기지야. 공자께서 이미 죽은 안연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애석합니다. 나는 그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보았어도 그가 멈추어 선 것은 보지 못했답니다. 구 다시 이십이 싹을 틔우면서도 자왈 묘의불수자 유이부 수의부실자 유이부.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싹을 틔우면서도 꽃을 맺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꽃을 피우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도 있답니다. 구 다시 이십삼 내 뒤에 태어난 자들이 두렵구나. 자왈 후생가외 언지에 자지 불려 금야 사십 오십이 무문원 사역부족 외야이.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뒤에 태어난 자들이 두렵습니다. 뒤따라오는 자들이 지금의 우리만 못할 거라는 걸 어찌 알겠습니까? 그러나 사십 세나 오십 세가 되어도 그 명성이 들리지 않으면 이 또한 두려워할 만한 사람이 되기엔 부족하답니다. 구 다시 이십사 본받을 만한 말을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왈 법어지언 능무종오 계지위기 손녀지언 능무열호 역지위기 열이불역 종이불개 오말여지 하야이의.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본받을 만한 말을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말에 따라 고치는 것이 귀한 겁니다. 공손하고 도움이 되는 말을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말에 따라 궁구하는 것이 귀한 겁니다. 기뻐하기만 하고 궁구하지도 않으면서 따르기만 하고 고치지 않는다면 나도 그러한 사람에게는 끝내 어찌할 방법이 없답니다. 구 다시 이십오 허물이 있으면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야. 자왈 주충신 무불여기자 과즉물탄계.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충심과 신의를 주로 하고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하지 말며 허물이 있으면 고치는 것을 꺼리지 말아야 합니다.
구 다시 이십육. 굳은 의지는 빼앗을 수 없다. 자왈 삼군가 탈수야 필부불가 탈지야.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삼군의 우두머리인 장수를 빼앗을 수는 있지만 보잘것없는 사내의 굳은 의지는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구 다시 이십칠. 어찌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자왈 의패온포 여의 호맥자립 이불치자 기유야여 불기불구 하용부장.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낡은 솜옷을 입은 천한 사람이나 여우나 담비 가죽으로 지은 옷을 입은 귀한 사람과 함께 서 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사람은 아마도 유, 자로일 겁니다. 시경의 남을 해치지도 않고 남의 것을 탐내지도 않으니 어찌 훌륭하지 않은가라고 했습니다. 자로 송신송지 자왈 시도야 하족이장. 자로가 이 구절을 늘 외우고 다녔습니다. 이를 지켜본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도의 도를 어찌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구 다시 이십팔. 소나무와 잣나무의 푸름. 자왈 세한연후지 송백지 후조야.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난 후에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나중에 시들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 다시 이십구. 지혜로운 사람은 미혹되지 않고 자왈 지자불혹 인자불우 용자불구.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미혹되지 않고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으며 용기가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구 다시 삼십. 멀다는 게 무슨 문제이겠습니까? 자왈 가여공학 미가여적도 가여적도 미가여립 가여립 미가여권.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더불어 같이 배울 수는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아직 더불어서 도에 이를 수는 없고 더불어 도에 나아갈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아직 더불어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것은 아니며 함께 설 수는 있어도 아직은 자신의 지식만으로는 사안의 대소를 분별할 수는 없습니다.
당체지화 편기반이 괴불이사 실시원이 자왈 미지사야 부하원지유. 산 앵두나무 꽃이 팔랑팔랑 나부끼네. 어찌 그대가 그립지 않을까만 너무 멀리 있구나. 이 시를 읊으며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그리워하지 않는 것이지 멀다는 게 무슨 문제이겠습니까? 이상으로 논어 제구 편 자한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